아무튼 이런 상황에 원일티엔아이, 어, 우리가 왜 집중을 해야 되느냐. 원일티엔아이의 제품 보시면 초저온 압력 용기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원일티엔아이에서 생산하는 제품 중에 알래스카와 연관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엘엔지선에 들어가는 제품이라던가 아니면 엘엔지 터미널이라고 하죠. 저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터미널에 들어가는 것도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아, 조선 쪽을 보시면 엘엔지선 외에도 에프에스알유라는 이 선박이 있는데요. 어, 특수 선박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선박이 어떤 선박이냐? 지상에 있는 엘엔지 터미널을 대신하는 선박입니다. 바다 위를 떠다니는 엘엔지 터미널이라고 하죠. 이런 식으로 원일티엔아이에서 엘엔지 관련해서 생산하는 제품들이 상당히 많다. 그래서 저는 충분히 알래스카 가스관 사업 테마 그 섹터에서 대장주를 누릴 수 있는 어, 그런 요건, 자격 요건이 저는 충분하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히려 이전에는 제가 에어레인을 좀 쳐다봤다면 최근에는 원일티엔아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보시면 좀 매집하는 모습들도 나타나고 있고, 어, 일단은 이 개인이, 일단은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개인을 세력이라고 의심하고 있긴 합니다. 꾸준히 매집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조만간 아마 좋은 결과가 들려오지 않을까 싶어요. 어,